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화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 목도 부어있고 머리도 아프고 덥다고 에어컨에다가 이제 선풍기까지 틀고 자서 이놈의 냉방병이 또다시 도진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덥다고 이제 직방으로 틀고 자면 안 될 것 같은데 현재는 조금 이제 나아진 상태입니다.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몸 건강이 최고가 아닐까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네요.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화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가격이 소폭 하락함에 따라 이제 다시금 하락이 시작하는 것이 아닌가 우려의 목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의 반토막 하락이 이제 우리에게 무의식 속 큰 영향을 끼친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한 우려에도 긍정적인 소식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대규모 이체 소식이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익명의 주소로의 이체가 발생을 했는데요. 과연 몇 개가 옮겨졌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일 얼렛에 따르면 방금 전 코인베이스에서 익명의 주소로 이천일 개의 비트코인이 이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를 이제 그 달러로 따지면은 칠천팔백오십일만 달러 규모라고 하는데 현재 환율로 따지면 한화 약 구백억 원에 달하는 비트코인이 옮겨진 것이죠. 보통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익명의 주소로의 이체는 중장기 홀딩을 위한 움직임으로 보기에 긍정적인 소식으로 판단이 되게 됩니다. 최근 연일 이어졌던 비트코인의 상승세로 인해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던 와중 현재의 시기를 지난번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장이었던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과 비교하는 이야기들이 심심치 않게 나왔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전반적인 움직임이 비슷하다는 언급들이 나왔는데 이와 같은 결의 소식이 오늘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사이트 글래스노드에서 나왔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현재 구조는 이천십팔 년 초중반의 구조와 유사하다 헤드라인이 이렇게 장식이 되었습니다. 글래스노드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on-chain 데이터에서 축적 패턴이 작동하고 있으며 그 구조가 이천십팔 년 초중반의 구조와 유사하다는 것을 트위터에 이제 남겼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과 이번 이천이십일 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장기 보유자가 십 퍼센트 더 많은 공급을 보유함으로써 시작점이 더욱 높다는 것인데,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머지않은 시간 안에 더욱 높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싶은 것이겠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소폭 하락에 많은 분들이 또다시 하락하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기적인 가격의 변동성에서 조금은 멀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의 상승과 하락은 그 누구도 맞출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내가 투자하는 것은 단순 두 배, 세 배 자산의 상승을 노리는 것이 아니죠. 투자를 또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한 사업 파트너와 이 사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그 전부터 이 파트너에 대해서 충분히 알아보고 어떠한 사람인지, 같이 동업해도 괜찮은 사람인 건지, 인성에는 문제가 없는지, 자본금은 얼마나 있는지, 능력이 되는지 등 여러 가지를 알아본 후 사업 아이템을 정해서 사업을 같이 하겠죠.
사업을 시작한 후에 한 달 해보고 생각보다 수익이 안 난다고 절대로 바로 접지 않을 것입니다. 시간을 가지고 장기적인 플랜으로 사업 확장을 노리겠죠. 제가 비유하는 바가 이제 적절한지는 모르겠으나 사업을 하는 것과 투자도 동일하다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에 처음 진입 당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가격의 상승을 보고 들어왔기에 가격이 하락하면 힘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투자라는 것을 암호화폐 시장을 통하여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어떠한 이유에서든 지난 삼월, 사월에 들어왔든 더 늦게 들어왔든 지금까지 버틴 것만으로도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게임처럼 이제 레벨이 나오는 것이 아니기에 실제적인 투자의 경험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경험의 차이는 절대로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것이죠. 아마 투자의 경험이 거의 없는 분들 중에 이러한 얘기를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투자는 타이밍이다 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이야기에 전면으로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타이밍이라는 것을 맞출 수가 있는 것이라면 전설적인 투자가들이 분명히 타이밍을 맞추면서 매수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사람의 영역이 아닌 것을 먼저 인정해야 됩니다. 월가에서는 유명한 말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Time in the market over timing the market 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간단하게 해석하자면 항상 투자되어 있는 것이 시장의 타이밍을 이긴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Fully investment, 이제 항상 투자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기저에는 시장의 타이밍을 맞출 수 없다는 것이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시장을 이기려 하면 할수록 조급해지며 열 번 중 아홉 번을 맞추더라도 한 번의 실패로 모든 것이 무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아마 로버트 기요사키의 저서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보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채를 사면서 즐거워하고 부자들은 자산을 사면서 즐거워한다. 이 이야기를 저 또한 여러 매체를 통해서 어렸을 때부터 들었었지만 도대체가 부채가 뭔지 자산이 무슨 이야기인지 전혀 이해가 안 갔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투자를 진행하며 자본주의에 대하여 공부를 하면서 자산을 구매하라 라는 것이 무슨 이야기를 뜻하는지 이해가 되었는데요. 항상 투자의 기본을 중요시하고 투자는 단순 돈 넣고 돈 먹기가 아닌 우리가 매일같이 밥을 먹고 일을 하듯 우리가 함께 가는 동반자라는 생각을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투자를 하지 않고 자산을 증식시킨다는 것은 이제 너무나 힘든 일이라는 것을 요즘에 철저히 깨닫고 있습니다. 왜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이러한 것들을 안 알려주었는지 안타까운 마음까지 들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번 투자하고 끝이 아닌 지속적으로 어찌 보면 기계적으로 구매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매월 현금 흐름의 일정 부분을 지속적으로 투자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항상 이 투자 철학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좀 이야기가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항상 이렇게 길어지는 데는 이 투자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본주의 세상에서 투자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저도 모르는 사이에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제 백 번, 천 번 반복을 해도 부족하지 않구나라는 생각과 더불어 아주 예전에 투자를 모르던 시절에 제가 떠올랐었습니다. 투자는 그저 도박이라는 생각이 철저하게 박혀 있었기 때문에 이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인데요. 항상 내 자산이 일할 수 있는 환경, 즉 항상 투자가 되어 일할 시간을 충분히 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을 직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기관이 있죠. 바로 글로벌 일 위의 비트코인 펀드를 운용하는 그레이스케일인데요. 지난주 토요일 그레이스케일의 운용자산 규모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약 삼백사십육억 달러를 기록하였는데 이후 사 일이 지난 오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과연 운용자산의 규모가 증가를 했을지 아니면 감소를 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투자 펀드 그레이스케일이 공식 트위터를 통해 팔월 이일 기준 총 운용자산 규모가 삼백오십칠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이제 비트코인 신탁은 판매가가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삼십삼 점 오육 달러, 이더리움 신탁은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이십삼 점 구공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고 하네요. 이제 사 일 만에 대략 구억 달러가 증가한 것인데, 구억 달러를 하면 구억 달러라고 하면 이제 뭔가 좀 적어 보일 수 있으나 이를 환율로 바꾸게 되면 대략 일조가 넘는 금액이 사 일 만에 증가한 것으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치인 것이죠. 이와 더불어서 최근 중국의 비트코인 채굴 금지가 진행이 되며 중국에서 미국으로 채굴업자들의 대규모 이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이전이 끝나게 되려면 짧으면 육 개월에서 길어지면 십오 개월까지 걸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 중국의 이러한 조치로 해시 레이트가 급격하게 낮아지며 채굴 난이도도 같이 낮아지는 사태에 직면하게 되었었죠. 하지만 이러한 상황이 채굴 업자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채산성이 두 배가 증가하며 이제 어깨춤을 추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것을 미리부터 감지한 기업들에서는 현재의 골든타임을 당연히 놓치고 싶지 않겠죠. 얼마 전 캐나다의 한 기업의 경우는 채굴기를 삼천 대 추가 구매할 뿐 아니라 태국의 한 기업의 경우는 이제 다음 반감기를 대비하여 오만 대를 배치할 계획을 공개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오늘은 미국의 한 채굴 기업에서 소식이 나왔는데 과연 어떠한 기업에서 내용이 나왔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미국 비트코인 채굴 기업 마라톤 디지털의 경우는 비트메인의 앤트마이너 에스 십구 제이 프로 삼만 대를 매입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총 일억 이천백만 달러 어치라고 하는데 제품 출하는 내년 상반기에 이뤄질 것이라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현재 이처럼 채굴기의 매입 소식이 많이 나왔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연일 나오고 있는 상황 속 이번 구입한 업체들의 경우 대부분 내년에 채굴기를 받을 예정이라고 하는 만큼 이천이십이 년 암호화폐 시장의 퍼포먼스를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현재 글로벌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진입을 가속화하고 있는 상황 속 미국에서 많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처음 보는 협회에서 소식이 나왔는데 인프라법을 시작으로 이제는 미국에서 암호화폐 시장이 정식적으로 인정받을 단계에 다가오지 않았을까 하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과연 어떠한 내용이 나왔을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은행협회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은행에게 암호화폐 회사와의 파트너십을 권장한다, 이러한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었습니다. 포브스의 보도에 따르면 은행, 미국 은행협회의 경우는 은행들이 업계의 수익성과 고객 이익을 개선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회사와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것을 고려할 것을 권고하는 새로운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보고서에 나온 내용을 보게 되면 첫 번째로는 암호화폐의 기원과 기술적 기반, 이를 지원하기 위한 사업, 두 번째로는 암호화폐 관련 업무 활동을 은행업의 영역에 반영하는 상품과 업무, 자금 예탁, 자산관리, 보험 브로커 등의 이제 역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은행이 상업적으로 암호화폐 업무를 배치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 등의 정보를 제공했다고 하는데, 추가적으로 보고서에서는 암호화폐 자산을 암호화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씨비디씨, 엔에프티의 네 가지 범주로 나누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슬슬 암호화폐 시장이 주류로 편입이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시나요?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의 최초 암호화폐 거래소이죠. 크라켄 거래소의 경우는 이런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크라켄 거래소에 대하여 와이오밍주에서 은행 설립 허가를 인가받은 것이죠. 이는 암호화폐 거래소가 은행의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허용을 할 수 있게 이제 허용해준 사례로 상당히 유의미한 사건이었지만 이번 소식은 본질적으로 다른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번에 나온 소식의 경우는 은행에게 암호화폐 기업들과의 협업을 권장하는 것으로 기존 전통 금융권과 거래소 간에 보이지 않던 벽을 완전히 허무는 첫 번째 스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로 비교하자면 이제 농협이나 신한은행 등 우리나라 은행들에게 비트코인을 사고 팔 수 있게 만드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 이는 지난 암호화폐 역사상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전례입니다. 그만큼 상당한 이슈인 것이죠. 이에 대해서는 호들갑을 떨어도 될 만큼 이제 큰 소식임에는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인데, 이러한 기조와 더불어 미국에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사랑과 미움 모두 받고 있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미 에스이씨인데요. 미 에스이씨의 헤드인 이제 게리 겐슬러에게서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게리 겐슬러의 경우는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법적인 규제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항상 강조했던 인물이었는데, 이에 대한 준비가 또한 슬슬 마무리 단계인 것일까요? 이에 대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과연 어떠한 소식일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에스이씨 위원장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관련 강력한 감독 체계를 검토 중이다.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었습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경우는 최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를 통하여 암호화폐 시장을 규제할 수 있는 강력한 감독 체계를 검토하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토큰을 보유한 수백만 명의 투자자들을 위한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 이와 관련해 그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기술에 대해서 중립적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투자자 보호에 있어서는 중립적이지 않다. 누군가 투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그들의 선택이지만 투자자들을 투기로부터 보호하는 것은 국가의 역할이다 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영화에서나 볼 법한 멋진 대사가 현실에서 나오니 가슴이 웅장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외의 내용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 에스이씨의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경우는 엠아이티에서 블록체인을 가리킨 이제 석학으로서 이 시장에 대하여 누구보다 저명하다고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위원장직에 임명되기 전부터 위원장에 임명이 되게 된다면 혁신 촉진과 투자자 보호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 이야기를 했던 인물로서 이 시장에 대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얼마나 중요시했던 사람인지 알 수 있던 대목이었는데요. 머지않은 시간 안에 이 문제에 대하여 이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으로 암호화폐 투자자분들 대부분이 기대하고 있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하여는 이번에 언급한 부분이 없었지만 규제가 먼저 확립된 후에 이제 이티에프를 승인시키겠다는 뉘앙스의 말을 여태까지 지속적으로 이어, 이야기를 한 것을 볼 때 이번 연도 안에 이티에프의 승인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드는데요. 이번 연도 암호화폐 시장에 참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듯 보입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확장과 새로운 신고점 달성을 할 수 있는 해가 될지 아닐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나올 때는 우리나라를 빼놓을 수가 당연히 없겠죠. 최근 금융위원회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오늘은 국회에서 소식이 나왔는데 빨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만들라며 금융위원회를 쪼았다고 합니다. 과연 어떠한 내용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코인 공직자도 신고하고 상장 폐지 가이드, 가이드라인 만들라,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데일리에 따르면 공직자의 직무 이해 충돌 가능성이 있어 아, 가상화폐도 일반 재산처럼 보유 현황을 신고토록 의무화해야 한다는 국회의 제언이 나왔다고 합니다. 국회는 아울러 가상자산 거래소 상장 폐지의 투명성을 높이려면 금융위원회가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야 한다 주문을 했다고 하는데, 현행 공직윤리체계는 각종 이해충돌 방지 제도로 공직자의 재산적 이해충돌을 방지하고 있지만 가상자산 관련 제도는 미흡하다. 가상자산 보유 현황 신고 관련 직무로부터 제척 그리고 이제 기피, 회피 등 다양한 측면에서 검토해야 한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즉 공직자들도 이제 숨김없이 모두 밝히라 이런 이야기죠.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스탠스가 그리 나쁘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가끔씩 삐걱거릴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많은 논의들이 진행 중이며 생각보다는 괜찮게 법안을 마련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이제 정한다 해도 미국의 규제가 정해지고 비아이에스와 에프에이티에프에서 명확한 프레임워크가 이번 연도 안에 정해지게 된다면 그에 따라 유두리 있게 또한 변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큰 프레임워크를 만든, 먼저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 무엇보다 미 에스이씨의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이야기를 한 것처럼 투자자 보호를 중점으로 두고 규제를 만드는 대한민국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핵 지수입니다. 가격의 하락에도 전날과 동일한 포인트인 사십팔 포인트를 보여주며 중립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현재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소폭 하락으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지난 오월의 하락을 맛보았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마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잊으면 안 됩니다. 가격의 하락이 정말 가치의 하락과 직결되는지 꾸준히 확인하고 찾아봐야 합니다. 정말 내재 가치에 영향을 줄 만한 소식이 나왔는지 그저 단순의 가격의 변동성인지 말이죠. 어제와 오늘의 가격 하락에도 암호화폐 시장의 펀더멘탈은 더욱 견고해지고 굳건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과연 이 시장이 삼 년 뒤, 오 년 뒤 어떻게 변화해 있을지 지금 상황으로 보았을 때 내년인 이천이십이 년만 되더라도 지금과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변화가 이루어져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 탑 텐 코인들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사천사백십구만 원대, 이제 이더리움의 경우는 전날 대비 삼 점 오팔 퍼센트, 일주일 전 대비해선 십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이백팔십사만 원대, 삼 위의 테더는 환율이죠. 전날 대비 한 이 원 정도 내려갔습니다. 천백사십팔 원대를 보여주며 우리의 계륵의 코인, 애증의 코인 시가총액 육 위에 리플 XRP 일단 육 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전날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일주일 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팔백십구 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사십육 점 삼 퍼센트, 이더리움의 dominance는 십팔 점 육 퍼센트로 암호화폐 시장이 매우 강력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겠네요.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어, 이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내일 아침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